보정하면은 얼굴이 라인이 깔끔하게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길 원하는데 거울 볼 때는 이제 이런 울퉁불퉁한 선들이 되게 신경 많이 쓰여가지고, 그리고 저는 V라인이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눈도 안 떠져? <laughs> 떠져, 떠져.
뷰하. 안녕하세요. 이번에 뷰 촬영하게 된 아리예요. <laughs> 저는 이제 지방 흡입을 하러 왔거든요. 저는 원래 여기 이중턱을 하고 싶었는데 이중턱은 안 되신다 하셔서 여기 이제 울퉁불퉁한 라인을 정리해 주신다 하더라고요. 여기 선 생기거든요, 제가. 볼페임 이게 스트레스 너무 받는다 했는데 그게 완화가 된대요. 이중턱은 이거 하면은 빼봤자 효과가 없거나 주름이 질 수 있다 하셔가지고 이제 볼이랑 광대 위주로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보정하면은 얼굴이 라인이 깔끔하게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길 원하는데 거울 볼 때는 이제 이런 울퉁불퉁한 선들이 되게 신경 많이 쓰여가지고, 그리고 저는 V라인이 되고 싶습니다. 친구는 이제 보완하면은 더 괜찮을 것 같다, 아니면 스트레스 받는 부분은 수술로 해결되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거의 말을 하죠.
말리는 사람은 없었고.
있었죠. 제가 워낙 마른 체구여가지고 너가 어디 뺄 살이 어딨냐 약간. <laughs> 원장님이 경력도 오래 되셨고 효과가 제일 크게 나타난다고 이렇게 많이 후기가 있더라고요. 서치하다가 이 병원 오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원장님이 이제 전후가 그렇게 크게 나진 않을 건데 얼굴 라인이 많이 정리되고 제가 컴플렉스 받아있던 부분 여기 선생김이라던가 이런 게 좀 많이 옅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산책 많이 하고 거의 호박즙 이렇게 많이 먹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산책을 많이 하려고요. 저는 이제 환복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세수 끝.
상담까지 마치고 왔어요.
네.
원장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대요?
원장님이 이제 이렇게 많은 양은 못 빼는데 얼굴 라인 정리를 최대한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음이 어떤지 한번 얘기해볼까요?
저는 떨리고 기대가 돼요. <laughs> 후가. <laughs> 수술 후가 너무 궁금해요.
수술 끝나고 나서 뭘 제일 먼저 하고 싶어요?
수술하면은 일단 빨리 집 가서 자고 싶어요.
수술하고 사실은 뭐 붓기도 빠져야 될 것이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니까 그렇게 다 빠지고 나서 원하던 얼굴형을 가졌어요.
네. 네. 네.
그때는 제일 뭘 먼저 하고 싶어요?
제일 먼저 셀카를 먼저 찍지 않을까요? <laughs>
좋아요. 이제 여름이고 코로나도 끝물이니까 우리 원장님한테도 영상 편지 한번 남겨볼까요?
네. 원장님 꼭 잘 좀 하게 해주세요. <laughs> 아, 이제 수술 들어가기 직전인데 너무 떨리네요. 이제 수술 받고 오겠습니다. 안녕.
아린님.
<laughs>
<laughs> 말이 좀 나와요?
말은 괜찮아요. 응.
목 같은 거 아프진 않고?
네.
어떻게 눈도 안 떠져?
또도.
<laughs> 떠져, 떠져.
<laughs> 네.
어때요? 이거 하고 나오니까?
지금 조금 아픈데 살짝 얼얼해요. 이렇게 저 땡겨놔가지고. <laughs>
와, 아직 확인은 불가능하지만 잘 됐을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제 집에 갈 거고요. 이제 <laughs> 택시를 타고 갈라 해요. 내일 뵐게요. 안녕. 아, 저는 이제 지방흡입 이틀 차가 됐고요. 오늘 이거 부목을 떼러 왔습니다.
네, 밤중에 어떠셨어요?
수술 직후에만 좀 아프고 이제 집 가서 자고 일어나니까 아예 통증은 아예 없어요.
주무실 때나 씻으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아, 잘 때는 혹시 몰라서 거의 그냥 베개 3개 깔고 거의 앉아있듯이 잤거든요. 많이 부을까 봐. 이제 밥 먹고 약 먹고 이제 산책 한 1시간 정도 했어요, 새벽에. 아, 저 이제 부목 떼볼게요. <laughs> 네, 저 드디어 뗐습니다. <laughs>
네, 몸도 다 같이 돌려주시고 그대로 여기 1번 보실게요.
네.
뭐라고 하시던가요?
아, 원장님이 되게 잘 되셨다고 라인 정리 많이 되셨대요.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요. <laughs> 일단 진짜 라인 정리랑 여기 선 보완.
뭐 이렇게 냉찜질 막 이런 것도 해야 된대요?
아니요, 찜질은 안 하고 이제 땡기미만 잘 해주시면 된다고.
그건 한 며칠 동안 해요?
땡기미는 2주.
그럼 일할 때 좀 불편하시겠다.
일할 때는 말고 이제 잠자는 8시간 동안만 하면 되신다 하셔서 불편한 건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이뻐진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저는 광대랑 턱을 지방흡입을 했는데요. 수술한 당일부터 저는 붓기가 많이 없었어요. 근데 피부가 좀 약한 편이라서 멍이 좀 많이 심하게 들긴 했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노랗게 변하면서 멍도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불편했던 점은 그냥 잘 때 땡기미하고 자는 거 한 가지 말고는 아예 없고요. 제가 워낙 얼굴 살이 많았던 건 아니라서 전후가 엄청 다르진 않는데 스트레스 받아 있던 부분은 많이 개선이 돼서 정말 정말 만족을 합니다.
주마다 얼굴 붓기가 점점 더 빠져서 얼굴 라인이 사는 게 눈에 보이고요. 이렇게 이제 만져도 아픈 느낌도 없고 불편한 점도 아예 없습니다. 이중턱도 좀 신경이 쓰였었는데 원장님이 이제 광대랑 볼만 지흡을 해야 될 것 같다 해서 광대랑 볼만 지흡을 했는데 요즘은 빼고 나니까 이중턱도 신경이 덜 쓰이더라고요. 한 달째도 붓기가 다 빠졌어서 지금도 이제 그냥 다 붓기가 빠진 모습이고요. 이제 일상생활도 다 잘하고 있고 아픈 데도 하나도 없어서 저는 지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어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사실 우리 아리님께서 뭘 했는지 기억을 못 하실 수 있으니까 뭘 했는지 한번 말을 해볼까요?
아, 네. 광대 지흡이랑 턱 지흡. 여기 볼 쪽. 주변에서도 그냥 많이 개선된 것 같다.
그때도 육안으로 막 엄청 울퉁불퉁하다 느껴지진 않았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사진으로 말하고 이게 엄청 카메라로 보니까 뭐가 스트레스라는지 보이더라고.
아.
그랬는데 지금은 뭐 메추리 알이에요?
<laughs>
또 주변에서 그러면 알아본 친구들은 이렇게 너무 잘 됐다 이렇게.
그냥 어디서 했어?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땅콩형 얼굴형이 싫었어서 약간 좀 더 개선되는 걸 원했는데 효과가 있더라고요, 저는. 볼패임이 좀 심했는데 좀 옅어졌어요.
근데 아린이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을 했지만 보통은 얼굴 지방 흡입을 한다 하면 이중턱이거든.
네. 저도 원래 이중턱을 원했는데 원장님이 이중턱 하면은 이제 더 처질 수 있거나 저는 살보다 약간 그냥 늘어난 피부가 그런 거라서 이제 빼나마나 소용이 없다 하셔가지고 좀 얄쌍해지기보다는 라인 정리 정도? 광대가 예전에 사진 찍으면 살짝 좀 튀어나와 있다 하면은 좀 매끄러워졌다 해야 되나? 아무래도 사진 찍을 때 라인 정리 보이는 정도?
그 전에는 포토샵을 좀 하셨겠네?
그쵸, 얼굴형 하는데 요즘 얼굴형은 거의 손 안 대는 것 같아요. <laughs>
제일 변화되길 바랬던 점도 그런 점인 거예요?
네. 육안으로도 거울 볼 때나 좀 신경 쓰이는 게 많이 줄었어요. 그 땡기미를 쓰는데 저는 광대 지입을 해서 일반 땡기미가 아니라 복면. 일주일 동안 하고 잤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입 뚫려 있고?
<laughs> 입 뚫려있고 눈 뚫려있고 코 뚫려있고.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
<laughs>
이게 꽉 조이는 느낌이 들어요?
완전 얼굴 다 쪼이게 하는 용도라서.
요즘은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딱 피하는다. 저렇게 정중히 올 줄이야.
<laughs>
그러면은 붓기 빠지고 가장 먼저 셀카를 찍고 싶다라고 했었잖아요.
네. 아, 근데 저는 좀 멍이 심했어서 멍이 한 2주 가더라고요. 놀러를 갔었는데 멍 안 보이는 데서는 찍는데 너무 밝은 데서 멍이 다 보여서 바로 셀카 못 찍었어요.
2주, 얼굴 지방 흡입한 것 치고는 오래 가신 편이기는 하네.
네, 병원에서도 좀 오래 갔다 하는데 원래 피부가 멍 잘 생긴다고 말했었어가지고 제가. 아, 흉은 진짜 살성이 좀 약해서 흉이 지긴 했는데 이게 갈수록 옅어지고 원장님이 신경 쓰이면 레이저까지 해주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오.
주위에 뭐 친구들이 뭐 하고 싶다 하면은 거기 추천해주고 제 친구도 지방 흡입한 사람도 있어서.
아, 진짜?
네.
우리 아린님을 통해서?
네, 그 병원에 상관 아닌데.
아, 그것도 어떻게 보면 창조경제예요.
<laughs> 네.
<laughs>
저 한 95점?
이게 뭐죠?
<laughs> 네.
마이너스 5점이 무슨 일일까요?
그 멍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일할 때 저 서비스직이어가지고 약간 광대라서 마스크 껴도 보이더라고요.
아, 하긴 또 하필 광대야. 목이 사실. 그래, 아린님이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이 병원 추천드리고요. <laughs> 일단 이거 진짜 이거 부목 같은 거 붙이고 있거든요.
네.
그거 떼자마자 효과가 바로 보여요, 여기는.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제 정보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에서 백순수를 검색해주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